안녕하세요. 오늘은 테무깡입니다. 진짜 제가 이걸 시키려고 진짜 얼마나 거의 꾸미기 재료들만 샀는데 쓰레기는 왜 보내준 거야? <laughs> 좀 황당하네. 이 친구인데요. 저도 왜 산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게 엄청 예뻐서 산 걸로 기억하거든요. 왜 이렇게 안 예뻐? 그래도 리본 부분만 잘 떼었으면 되겠다. 어? 네, 귀엽어요. 한번 요거는 아까 그 네이티브 살 때 하려고 한 스티커예요. 오, 머리카락. 자, 이건 스티커고 이거는 제 쇼츠에서 보시면 있을 거예요. 다음 클립. 이것은 제가 너무너무나 기대했던 레이스를 시킨 거예요. 사실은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시켰긴 한데 얘를 진짜 와, 엄청 많아. 사실 전 레이스를 산 게 아닌 얘를 산 거예요. 얘를 진짜 기대했거든요. 지금도 진짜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리본 너무 귀여워. 이 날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Oh my god. 고양이 귀가 있어요. 이렇게 토끼 귀들도 있고, 진짜 얘는 사기 잘한 거 이렇게 큰 리본도 있고, 그리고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어요. 이런 거 이렇게 막 이렇게 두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샀고, 또 이런 고양이 발바닥도 들어있고 하면 약간 요 느낌이에요. 요 느낌. 이렇게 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샀고요. 또 얘 이렇게 은색깔 반짝이는 것도 있고, 그건 메인인 작은 짜증난 리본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샀는데요.
이 리본을 제가 시켰어요. 이 리본 예쁠 것 같아. 근데 이 리본 꾸미기 하려고 샀는데, 너 왜 이렇게, 좀, 왜 이렇게 많이 하지는 생각이 듭니다. 오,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잠시만. 에이, 근데 여기에다. 오, 잠시만, 잠시만. 아, 약간 이렇게 많으면 <clears throat> 약간 엄청 귀엽죠? 제가 이런 걸 산 이유가 진짜 꾸미기 할 때 이 리본은 진짜 짱이잖아요. 벌써부터 예쁘다. Oh my god. 진짜. 이거 사기 잘했어. 이거 테무 이거 약간 하시는 분끼리 샀는데 날개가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얘인가? 얘. 그쵸? 얘잖아요. 근데 사버린 거지. <laughs> 왜 산지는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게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한 3,000원짜리였던 것 같은데? 양은 많긴 해. 근데 있잖아요. 이런 거 진짜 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도 예쁘죠? 왜냐면 이 리본에다가 이런 거 하면 <gasps> 이건 진짜 아니지 않나요? 너무 예쁘잖아.
일단 레이스는 여기 해놓고 청소 좀 하고 오겠습니다. 편집의 힘! 네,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정리해드린 걸 보여드릴게요. 아니, 가. 자, 일단 키티통에는 날개가 들어있어요. 날개들이 들어있고, 아, 잠시만, 얘 여기 있다. 얘는 캔디랑 약간 별 그런 것들 들어있고, 모양통에는 리본들, 여러가지 리본들이랑 또 요렇게 생긴 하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또 여기 통에는 약간 여러가지 솜털 같은 귀들이 있고요. 또
약간 고양이랑 이런 비즈 같은 게 들어있어요. 자, 그럼 머리핀! 마지막은 이 머리핀인데 이게 너무 예뻐서 사버렸어요. 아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예뻐서 질러버렸어요. 이 리본 머리핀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응? 잠시만. 이거 뭐야? 죽은 벌레가 있어요. 죽은 벌레가 있어요. 보이세요? 지금? 지금. 일단 하도록 할게요. 빼고, 와, 진짜 이거. 와, 충격이에요. 와, 진짜. 아, 잘가, 진짜. 너무 충격인데? 방금은 여러분들의 안구 처리를 해드렸고, 이거는 리본 머리핀. 막 약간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리자면 요런 거예요. 귀엽죠? 얘한테 해봐야겠다. 아니, 어쩔 수 없어. 내 건데. 아, 인형한테 하나요? 아, 아무튼 이렇게 둬야 할 것 같아. 귀가 잘 보일게. 자, 그럼 됐고, 자, 여기 핀을 보여드리자면 머리핀 여러 가지 리본핀들이 있습니다. 이거 약간 다운 머리 할 때 이렇게 탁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안녕! 쿠키 영상. 아, 진짜 귀여워, 이거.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담키에 달 수 있나? 어, 잠시만. 이렇게 달아봐야겠다. 어, 잠시만. 어후. 이거 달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천재인가? 나 왜 안 돼? 아, 잠시만. 오, 됐다, 됐다. 되겠는데, 이거? 헐, 진짜 됐다. 헐. 대박이다. 이렇게 쓰네요. 와, 대박.